어우, 저 이런 사연 있네요. 저는 군대에서 있던 저의 황당한 사연을 소개해보려 합니다. 저는 취사병으로 최전병에서 복무했는데요. 사건은 추운 겨울 새벽에 발생했습니다. 저는 연대장님이 오늘 대대에서 주무신다는 얘기를 듣고 잠자리에 들었습니다. 이게 별이 몇 개지? 연대. 아, 대령이야. 대령 높은 거네. 시간이 흐르고 꿀잠에 빠져있던 저는 누군가 저를 깨우는 소리에 잠에서 깼습니다. 벌써 아침할 시간인가 라는 생각을 하며 저는 취사장 열쇠를 가지러 지통실로 향했는데요. 시계를 봤는데 새벽 한 시인 겁니다. 당직 사관님께 무슨 일이냐고 여쭤봤습니다. 그랬더니 황당한 대답이 들려왔습니다. 연대장님이 라면을 드시는데 김치가 없다고 저보고 취사장에 가서 김치를 가져오라는 겁니다. 그래서 <laughs> 저는 추운 새벽 겨울밤 새벽 한 시에 취사장으로 가 김치를 꺼내 잘라서 연대장님께 가져다 드렸습니다. 그리고 네 시간 뒤 다시 기상해 아침밥을 했더랬죠. 연대장 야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네요. 야, 이거 같은 경우에는 너무한 것 같네요. 이게 연대장이라는 사람이 김치 먹고 싶다고. 근데 또 어떻게 보면은 새벽 한 시에 깨워가지고 라면은 자기가 끓였다는 건 어떻게 보면 좀 대견한 것 같기도 하고요. 음, 라면 끓이라고 하진 않았네, 결국엔. <laughs> 그래도 라면, 라면은 자기가 끓여 먹었네. 음.